오케이, all in 하도록 하겠습니다.
한수 배우게 해주지.
잘 쓰고 싶은데.
한수 배우게 해주지.
난 죽을 사람 죽자고. 이 자식들아 그냥 씨. 무섭지 친구들아. 무서우면 무섭다고 말해. 뭘 있어요? 오늘 쏘라고 했는데. 아, 잘 괜찮아? 왜 풀피야? 너무 괜찮은데 자야가? 진짜 게임 잘 만들었네요 진짜로. 버거킹도 원래 잘 시켜 먹어요. 저 햄버거 진짜 일주일에 거의 한 4-5번 먹는데. 우린 어쩌면 비늘 혐오의 시대에 살고 있는 게 아닐까 몰라. 저라움! <laughs> 일단 저라움. 릴리아 버프 먹었거든요. 근데 그게 존나 세 보이더라고. 요즘 대 AP meta인데 비늘 혐오? Oh shit. 제대로 그냥 비늘 혐오 해야지. 쓸데없는 소리 말고 브라움 덱이나 하죠라니 쓰레기야. 인간 좀 먹게. 아, 이 손이 개끈적해. 그건 4비늘 혐오자가 떴다는 소리죠. 비누? 비늘 혐오 누누? 비누? 나쁘지 않아. 이론상 전기가 부하로 조합이 브라움이랑 같이 쓸 수 있어. 비누 깔끔한 듯? 엎치고 레오나 넘으면 4비염의 그 기병의 수호를 다 받을 수 있어요. 그죠? 비누 덱 괜찮을 듯? 그죠? 딜은 누가 하누? 전기 가부하일 때는 비누가 하죠. 비누가 하면 되지. <laughs> 추가 마법 피해인데 이거야. 진짜 좆됐다. 내 생각에는. 아 진짜 사기야. 아, 진짜 장난치는 게 아니고 개사기네. 괜찮은 것 같아.
문제가 있나? 돌아온만 찾으라고.
마뎀 추가가 이것도 돼. 안 될 이유가 뭐가 있어. 그죠?
어때? 문제 없지?
깔끔. 마뎀 추가에 이게 안 되면 솔직히 말해서 이런 말까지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서운하잖아. 그죠? 벌써 세지? 아, 프리스타일. 프리스타일. 증강체 보고 맞춤으로 프리스타일. 프리스타일 깔끔하잖아. 말 안 되지. 어제 두니준이가 파렵지 벤치마킹 했다고? 아니 안 그래도 어제 스승님 전적 보니까 진짜 이 양반 뭐하는 양반인가 싶더라고. 내 전적 보는 줄 알았잖아. 일단은 벨트 하나 먹죠. 이거 어차피 대검 나오면 그냥 총검 쓸게요. 집단 강하니까. 비오는 아니야. 비늘 혐오 오래는 좀 아니지. 여기서부터 연습? 오케이.
도망강 내줌마. 문제가 있나? 돌아온만 찾으라고.
여기까지. 고라니 하나 나오면 되니까. 일단 오비엄을 써놓자. 올라프 계속 죽여놓자. 혹시 요긴하게 쓸 수 있으니까. 비염 문호주는 안 가지. 쓰레기야. 문호주는 싹 다 AP인데, AD인데. 기병대만 넣어주면 돼요. 이신기를 고정이고요. 뭐 신기루 문양 있지 않는 이상. 뭔진 모르겠는데 일단 쎄.
아니 누누 딜이 진짜 말이 안 돼. 9천 넣는 게 말이 안 되거든요 이게 진짜로. 그죠? 이거는 밀리스 하나만 찾자. 여기까지. 20킵은 해야 돼. 지금 상황이 좋으니까. 여기 때문에 릴리아를 넣고 안 넣고 차이가 누누한테는 이제 방마저 차이라고요. 근데 나와서 이 사람의 연승을 확실하게 끊어주면 그게 또 좋으니까. 혹시나 이제 기병대 하나 차이로 질 수 있는 상황이 있으니까 라고 했는데 넌 너무 약하다 친구야. 나 지금 4비염이야 친구야. 버프 먹으면. 친구야 먹힌다. 먹히고 말 거야. 됐거이. <laughs> 깔끔하게 연승 끊었죠. <laughs> 어쩔 수 없었어. 벨트가 나왔으면 좋겠는데.
세상을 구하는 건 너무 너무 신나.
나이스. 넌 안 써. 확실한 건. 아니
문제가 있나? 브라움만 찾으라고.
고란.
누누와 윌라포 특공대 출동!
이온의 총검을 쓰는 게 맞을 것 같긴 한데 브라움의 이온을 쓰지 않아. 왜냐면 이거 딜라인보다 앞라인 녹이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은데. 그죠? 왜냐면 누누의 마뎀이 높아져야 돼. 그죠? 6비는 100% 여기서 2배 세죠. 6비 슛! 아 고서 슛! 사수호? 오케이. 사수. 아씨.
자, 브라움의 문장 맛을 보여주마.
아 마음에 안 드는데. 아 조금 해봐요.
누누와 윌라포 특공대 출동!
그죠? 수호대야 하나 줘봐.
전부 끌고 와. 모두 무릎 꿇게 해주지.
그렇지. 아 마음에 안 드는데. 오 얘가 왜 이렇게 화나 있어. 올라프도 봐봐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씨. 어떤 새끼가 고서라 그래가지고 좀. 아 올라프도 지금 존나 화났잖아 지금. 도끼로다가. 도끼로 누구 하나 오늘 진짜 잘못 걸리면 간다 진짜로.
내 방패만 믿으라고.
올라프 개빡쳤잖아 지금. 찍어버리지 그냥 씨. 바로 그냥 거의 전기로 죽여 레오나. 나이스. 쏠쏠해요 그죠? 그래 쏠쏠해.
파이크 뜨면 속삭임의 암살까지 레전드긴 하네. 파이크를 먹어오는 수도 있고. 근데 나 누누템을 맞춰주고 싶긴 한데. 아, 존나 세. 아니 존나 세네 그냥. 비누 왜 이렇게 세냐 이거. 전기 가부와 딜이랑 먹방 딜이랑 그죠? 다이애나 진짜 역시 레전드. 레전드 다이애나. 하지만 누누야 딜 세탁. 까비. 검. 총검을 쓸까? 피바를 쓸까? 근데 피바가 훨씬 좋아. 근데 어차피 이런 애들 상대로는 절대 안 져. 아, 그러니까 지금은 여기한테 질 것 같긴 하거든요. 사이펜한테. 두 번 진다고 생각하고 P25로 다 돌려서 누삼 깔끔하게 찾는다고 생각까지 하자. 오케이. 웬만하면 다 이기니까 사이펜 이성 아니면 그죠? 뭐야? 힐? 아, 나 지금 치감이 없구나. 모카린 빨리 시급하다. 헤카림까지 찾아야 될 게 많으니까 시급하게 저기 좀 가자고. 레벨업을. 댓가이. 저 신기루 라인이 좀 들어가줘야 되지. 누누 딜 말 안 된다니까. 4700 이게 뻥튀기 되잖아. 그죠? 이게 딱 봐도 뻥튀기 되는 것 같은데. 그죠? 이걸로 모렐로까지 완성을 해줘야 되니까. 조개의 벨트. 개트럭 몰다가 2등하면 유튜브 각이라니. 이번 판 1등 확정이다. 그리고 기본적으로 요즘 메타가 무슨 메타야? 용캐리 메타인데 난 뭐야? 용을 혐오하는 사람이야. 빈을 혐오하는 사람인데 어떻게 내가 저 요즘 메타 카운터 덱인데 AP 덱이 판치고 또 AP 덱을 안 하면 용을 써야 돼. 그럼 나한테 다 줘 그냥. 이론상 내가 제일 센 듯, 그죠? 칵 그냥 씨. 더 패봐. 신명나게 패. 칵 그냥 씨. 봐봐. 아 근데 비염 들어간 게 차이가 크죠? 원래였으면 죽었을 텐데 용한테 안 죽는다고 누누가. 체급이 안 맞아 친구야. 벨트는 좋은데 안 돼, 안 돼. 총검 모렐. 아니 이것도. 음전자까지 먹자. 나이스. 모렐로 줬다. 공짜 모렐로.
난 용의 축복을 받았어.
눈따귀로 파묻어버리자!
난 용의 축복을 받았어. 우린 전쟁 중이다. 명심하도록.
누누와 윌럼프 특공대 출동!
아, 개오반데 이것 때문에 지는 거는
이제 돌이킬 수 없어.
좀 생각을 하는 게 브라움에 데캠 넣으면 <laughs> 좋을까? 안 좋겠죠? 아, 아쉽네. 이거 삼성이었으면 이겼는데, 그죠? 브라움 모렐 적용 안 되지. 아, 딱 이거 차이로 지겠는데? 좀 아쉬운데, 그죠? 좆됐다. 용을 안 쓰는 자야덱 만났는데? 거야까지 쓰면? 제대로 카운터인데? 구라. 아, 용은 진짜 한 방에 먹어, 용을. 그죠? 용 상대로는 개 좋아요. 기병대 상징이나 그 비늘혐오자 있으면 좋을 것 같아. 제발 있어야 돼. 이거 버리자. 오케이. 아, 근데 구원도 좋은데 지금. 아니야. 가자. 444 덱 가도록 하겠습니다.
내 할 일을 할 뿐.
그래야.
여기서 이제 릴리스랑 브라가의 삼성작까지 하도록 할게요. 이제는 다르지. 절대 내가 이길 거야, 그죠? 친구야, 바로치 비염이야! 아, 비염이라고. 친구야, 비염, 비염, 비염. 비염, 비염. 비염, 이 자식아, 그냥. 어휴, 좋아요.
자, 브라움의 문짝 맛을 보여주마.
아, 이러면 엎치고 싶은데. 엎치면 내가 뭐 넣을 수 있을까? 넣을 게 없어. 나 진짜 릴리스 삼성작 하는 게 나아. 좆됐다. 문두별이다. 문별이고. 근데? 파렵지? 비염이야. 친구야! 친구야! 한입 그냥 씨. 브라움 주문력 의미가 있냐고? 없진 않은데 조금 아쉬워.
순창고추장님 슈퍼채팅 5,000원 감사합니다.
8LJAYWALKING in first place again.
그래요, 그래, 그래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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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. 아이, 감사합니다. 하, 싸담인데? 아니, 그 구렉 가는 거보다 이거 릴리스 삼성 보는 게 더 세. 진짜 장난치는 게 아니고. 폭파 그냥 이 자식아 씨. 아까는 뽀록으로 이겼지 친구야. 용을 상대하는 법. 브라로 바로 방패. 잠깐만. 아, 릴리스 왜 이렇게 안 나오냐? 브라가 막아줘야 돼요. 나이스. 할만할 듯. 이온 충격기로 깎고 릴리스가. 나 비염이야 이 새끼야! 나 비염!
브라움, 구라움, 구인수 중첩돼요. 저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세집니다. 구인수가 무한으로 중첩되기 때문에. 야이 병신아, 방패 어디다 들어! 이 제대로 들어도 될까 말까 한 판에 그냥 슈발. 방패는 슈발. 아 존나 웃기네. 방패 그냥 드는 꼴이. 아니 릴리스 왜 이렇게 안 나와 진짜로. 아이씨, 아이 무조건 이기는 스쿼드. 예, 무조건 이기는 스쿼드입니다. 아 릴리아 삼성밖에 답이 없어 이게 진짜로. 진짜 아니면 비혐이 있거나. 고란이 좋아. 아니 복원 들어갔잖아. 어쩔 수가 없어. 아니 엎치고 뭐 넣냐고. 엎치고. 고란이 좋아요. 좆됐다. 여기한테 져? 아 여기한테 져? 좆됐다. 오, 브라움 평타가 야무치네요. 한 턴만 버텼으면. <laughs> 저희 소리 키고 방송 보다가 엄마가 비염 걸리면 이비인후과 가라고 그러네요. 존나 웃기네. 비염 바로 뚫렸어. 사이펜이 바로 우웅 팍 그냥 씨. 코 그냥 팍 그냥 씨. 오 코피 날 뻔했어 그냥 씨. 와 소금물 그냥 갖다가 부어버리네 그냥. 그죠? 와, 코에다가 그냥 소금물 부어버리니까 그냥 비염 바로 풀리잖아. 이 제일 잘하는 거 이거. 오케이. 이 시프트가 잡기. 아 근데 이거 망해가는 여기 있으면 안 된다고. 야, 이 쓰레기야. 잠깐만, 이거 난이도 개빡센데? 잠깐만, 진짜 난이도 개빡세. 야, 이 구루루, 구루루, 야, 이 쓰레기야! 야, 이 구루루 쓰레기야! 야, 이 슈발! 아니, 깜짝 놀라잖아. 닉네임, 아니, 슈발. 어떤 새끼가 나 잡나 봤는데, 이거. 와, 미르스틴 놈이네. 와. 이 새끼 동반자살해버렸네. 와. 좆됐다. 내일 구신 영상이다, 이거.